교통방송 티비에스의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케이비에스 기자가 나와서 케이비에스의 미투 운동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자가 김어준에게 그런 얘기 한 거죠. 미투에 대해서 김어준 씨는 나는 그 상관없다 이렇게 하니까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한번 봐봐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 하는 이 과정 속에
음. 그렇죠. 그, 그 sentence가 문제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출연하신 그 케이비에스 내에 미투 운동 하시는 분들이 왜 교통방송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한 큰 기업에서 어디 골목 상권에 들어와가지고 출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과정에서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음. 음.
저는 뉴스공장을 사실 많이 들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못 듣는데 출연자들이 방송 협찬이라든지 이런 분들 이렇게 사명 고지해 주는 게 있나 봐요.
예.
그 일종의 전통 같은 거지.
음,
근데 그걸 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못한다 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방송국에 가면은요, 음, 그건 라디오 방송이라서 좀 다르겠습니다만 제작진들이 있는 곳, 뭐 티비 방송 같으면 부조가 있고요. 라디오 방송 같으면 이제 부스 바깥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걸 안 한다고 하니까 약간 욕을 했나 봐요. 담당 피디가.
음, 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이제 교묘하게 겹치면서 그걸 옆에 듣고 있던 또 케이비에스 같이 따라온 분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분들이 그 상황을 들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담당 피디는 이제 직위 해제되고, 그리고 이제 그 박에스더라고 하는 기자는 지금 악플에 시달리고 이런 상황이 됐는데,
아쉬운 게 티비에스 교통방송이 평소에 있는 공익 광고 외에는 광고를 못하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명절 연휴를 비롯한 정해진 날짜가 있어요. 그 정식으로 광고할 수 있는. 그래서 그때 출연한 게스트들한테 광고 협찬 멘트 있잖아요. 그거를 읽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일종의 뭐 암묵적인 협의, 작은 이벤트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평소에 계속 꾸준하게 이제 뉴스 공장을 들어오던 청취자 중에 한 명으로서 굉장히 좀 좋아 보였거든요. 게스트들이 뉴스 공장이 잘 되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협찬 멘트를 읽어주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그 당시 그 청취자들 이야기로는 케이비에스 기자들이 우리는 공영방송 소속이기 때문에 우리의 공영성을 해칠 수가 있어서 광고 멘트를 읽을 수 없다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뉴스공장을 잘 듣지 못하는데 공교롭게 제가 들었던 방송인 거예요, 이게.
음, 예, 예.
근데 당시에 분위기가 어땠냐면, 아니, 이 정도 이야기는 밖에서 다 사전 협의가 돼서 거기서 우리는 못 읽으니까 뭐 총수한테 읽으라고 하든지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막상 생방에서 우린 이렇게 하니까 못 읽는데요?
음,
이렇게 예, 나온 거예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듣는 사람도 뭐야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부스 밖에서도 피디는 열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대로 전달이 안 됐고 생방 불 들어왔는데 저딴 말을 해.
예, 예, 예. 음,
저는 그 상황이 너무 이해가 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들으면서도.
음.
근데 이제 문제가 됐었던 사실 그 발언은 박에스더가 나중에 했던 이야기인데 그게 이제 총수를 마치 뭐,
음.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예.
예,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했다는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저희가 남성을 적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고 남성분들 중에는 각오해라 라고 생각하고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혹시 공장장님께서도 조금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약간 김어준이 과거에 성추행을 저질렀던 게 아니냐라는 취지의 질문을 하는 거죠. 김어준이 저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 네.
단호하게 얘기했죠. 음.
근데 박에스더 기자가 그걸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어, 미투에서 취재를 해봐야겠는데요. 과연 그런 적이 없었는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도 들을 때 또 뭐야 <laughs> 이 말이.
취재하는 방식이었죠.
네, 아니
예.
마치.
그냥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 자리는 티비에스의 부스고 티비에스에서 자기들이 케이비에스에서 나온 건데 진행자를 그런 취급을 하면서 작은 도움이라도 이벤트 그 광고를 읽어주는 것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할
음.
음.
거면 도대체 이 방송에 왜 나온 거야? 라는 생각을 들게 했던 바로 그런 인터뷰였어요.
음.
김어준이 미투 운동과 관련해서 어, 멘트를 한 걸 이제 극우 언론들이 이제 굴절시켜서 계속 프레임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연속선상에 있었다는 데에서 위험한 질문이었다는 거예요. 마치 사회적으로 지금 미투 운동을 김어준이 정치화시켜 가고 뭐 결국은 진보를 분열시키는데 악용할 거다라는 프레임이 완전히 굴절돼서 지금 극우나 저쪽에서는 다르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연속선상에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 박에스더 기자가 그 사람은 의도한 게 아니겠지만 결과적으로 사람들한테 어떤 남녀 대립 구도를 상정시켜버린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죠.
원래 자기는 그냥 농담으로 이렇게 던진 이야기였는데 그게 사실 김어준 총수라는 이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부채의식이 조금씩 있잖아요.
음, 음.
나꼼수로부터 시작한, 그래서 지금 이명박이 구속 직전까지 오게 된 이런 나꼼수 멤버들에 대해서 뭐 고마운 마음과 어떤 뭐라도 좀 지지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는 온데간데 없이 잠재적으로 너는 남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라는 이 뉘앙스를 꺼내버리는 순간 박에스더 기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미투 운동을 남성 대 여성의 구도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있다라고. 음, 음. 뉘앙스.
음.
그러니까 듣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불쾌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예, 그렇죠.
그게 듣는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지
음, 음.
맞아.
미투의 본질하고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음, 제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제 입장에서. 첫 번째, 케이비에스 피디는 사실 티비에스가 되게 우스울 정도로 규모가 완전 비교가 돼요. 케이비에스 기자 입장에서 보면. 이런, 그런데 지금 방송 민주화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방송에 출연하고 이렇긴 한데 자기네들은 그런 약자에 대한 걸 다룰지를 못해 아직까지도.
시설 규모를 말하는 거죠. 음. 못했죠, 아직도.
그러니까 정말 군소 방송, 교통방송이에요. 서울시에서만 나가는, 서울에서만 나가는 교통방송이에요. 일종의 거만함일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연대 개념이 좀 있는 사람들이라 그러면 내가 도와줄게 해서 막 협찬도 일부러 해줄 수도 있고, 그거 안 하는 사람들이 이게, 이게 좀 사람의 가벼움, 또 박에스더라고 하는 특정 기자의 예전의 보도들, 노무현 대통령 때를 보면 또 노무현 대통령 비판 같은 거 엄청 하신 분들인데 지금 나오셔가지고 김어준 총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예. 음.
앞으로. 그렇게 상대가 말하면 그렇습니다. 김어준 총수 같은 분들은 안 그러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면 끝나는 문제였단 말이죠.
예.
근데 거기서 자기가 굳이 그렇게까지 꺼내면서까지 이야기를 꺼내는 건 사실 사족이었다는 거예요. 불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것이 대본에 있었을 리도 없고요. 근데 그게 말을 좀 잘 꺼냈는데 우리 권 피디가 사실은요. 이거 그냥 농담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죠? 보통 때였으면 넘어갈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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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심한 말도 넘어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김어준의 캐릭터가 유머가 있기 때문이에요.
음.
넘어갈 수 있었는데 왜 이번에는 넘어가지 못하느냐면 사회가 지금 굉장히 미투 운동으로서 경직돼 가고 있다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이 아까 우리 야수님이 얘기한 대로 남자를 잠재적 범죄자로 다 취급해버리는 것들을 비롯해서 모든 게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서거리 기자 같은 경우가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사실은 기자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기자 윤리 강령 플러스 확인. 그러니까 기자라면 사실 확인 미친 듯이 하고 그것이 오더블유 일 에이치라는 거에 부합해야 되거든요.
음, 사실 확인. 예. 음.
정확히 그게 기자거든요. 그런데 그것에 한번 잘못해서 미투 운동이 마치 그 미투 운동 전체가 방향이 틀어져 버린 역할을 했는데 거기다가 박에스더 기자가 또 더 엮어서 사회적으로 완전히 미투 운동을 굴절시켜버리는 역할을 했다는 데 대해서도 미투 운동 측면에서도 좋지 않고요.
음.
맞아요.
예, 맞는 거죠. 그다음에 제가 볼 때는 이 박에스더 기자가 미투 운동의 본질을 명확하게 뚫고 있지 못했다. 만약에 몸속에 체화되어 있었다면 이 질문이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음.
예, 예. 그걸 제가 그걸 지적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사는 누구나 쓸 수 있다. 근데 기자는 누구나 될 수 없다. 이게 저 이번에 뼈저리게 넌 느꼈다. 예.
이 박에스더 기자가 이 발언을 이렇게 터뜨린 것은 이건 굉장한 폭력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폭력이죠. 예.
이게 성추행보다 더 심한 폭력이고요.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 이런 사람들이 사회적 소수 약자를 대변해서 무엇인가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언어도 아니고요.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음.
이런 사람들이 손댈 게 아닙니다. 이런 거는.
지금 뭐 박에스더 기자가 과거에 했던 행적들이 속속들이 올라오면서 지금 좀 곤란한 입장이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미시 유에스에이 같이 우리 미국 교포들이 있었던 그런 방송에서의 이야기를 보면요. 이명박근혜 시절에 교포들이 모여서 시위를 하면은 거기에 빨갱이라는 말을 직접 했다는 거예요. 그 목격담이 올라와 있기도 했었고요.
어, 음, 음, 음.
아, 박에스더가요?
네. 그리고 실제로 그 당시에 라디오를 진행을 할 때는 노무현 대통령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명박 할 때는 이명박 대통령께서라고 존칭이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천팔 년 당시에 이 박에스더 기자에게 민원을 요청하는 글들이 당시에도 쇄도를 했었는데 그때의 글들이 캡처가 돼서 지금 막 에스엔에스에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야.
그러면 박에스더는 거의 그 케이비에스의 배현진 급이네요.
음. 뭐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그런 정도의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었던 거고, 그게 저희 분석이 맞았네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뭐냐면 아직 진보 민주 시대에 살아갈 수 있는 마인드와 철학이 부재하다.
음.
예.
예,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자기 방송도 아니고 사실은 케이비에스가 보면요, 티비에스도 팟캐스트급이에요.
아, 근데 영향력은 일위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들이 보기엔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었어요.
예. 음.
케이비에스의 엠비씨의 방송을 신뢰하지 않아요. 그래서 티비에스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 사실상 숨어있는 또 다른 어떤 적폐가 어떤 운동을 통해 가지고 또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음.
그래서 희화화되는 거죠.
예.
예.
케이비에스의 박에스더 이분이 계시다 그러면 얼마 전까지 엠비씨에 계셨던 바로 방송 적폐 배현진 씨는 예, 적폐?
적배. 음.
아, 그렇군요. 어쨌든 배현진 씨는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 들어가서 배현진을 통해 가지고 홍준표나 자유한국당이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하는 건데, 배현진의 첫 임무가 좌파 정권의 방송 장악의 피해자를 지원하는 거다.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들어서 방송 장악을 하려고 보니까 피해자가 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을 지원하는 임무를 배현진이 할 거다 이런 거거든요.
완전 지금 방송 장악을 당했다는 거를 프레임화 시키는 작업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있고요.
공고하게.
하나만 더 이야기할게요. 뭐냐면 이건 실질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용도지만 사실 배현진을 송파을에 내려보내려면 각종 논란이 만들어져야 해요.
음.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주장하는 걸 안 믿는 사람들은 빼고 흔히 말해서 오른쪽에 계신다는 지역을 향해서 배현진의 인지도를 계속 높여주고 있는 방식으로 일종의 이제 그런 식의 아젠다를 던지면서 계속 논란이 되게 만드는 이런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 일단 해요.
노이즈 마케팅?
어, 그렇죠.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이죠.
그러니까 이 조직 자체가 배현진을 위해서 만들어준 거죠.
음.
그러니까 배현진을 입당해서, 입당시켜가지고 환영회까지 열어줬는데 그 이후에 배현진이 할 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배현진에게 어떤 이런 위원회 하나를 만들어서 위원장직을 주는 거는 성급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단 방송 장악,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방송을 장악하고 있다라는 기본 프레임 안에서 배현진한테 일종의 일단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예요. 이 사람이 정치 활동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실제로 정치 활동이 이런 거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되고 이 당원들하고는 이런 식으로 협조를 해서 당무 활동이라는 게 이루어진다라는 걸 훈련을 시켜야지 실제로 선거에 나갔을 때 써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일의 정미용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예,
아우.
<laughs> 예.
맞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자유한국당이 이 좌파 정권 방송장악 피해자 지원특위를 구성하면서 내놨던 말이 완전 코미디예요.
전 이인호 케이비에스 이사장, 고영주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 강규형 케이비에스 이사 등 문재인 정권 언론노조 피해자를 지원하고 방송계 미투 피해자 등을 지원하기로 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고영주, 이인호, 강규형 이런 사람들이 문재인 정권 언론노조 피해자예요. 일단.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그 추가로 그 합류되는 그 피해자 대책위원회 추가로 합류되는 인사들도 좀 불러주실래요? 그 할 얘기가 있어요.
아, 여기에 이제 특위위원장으로요.
음. 그렇죠.
서울신문 기자 출신의 박대출 의원.
이분은 이제 은행에 가면은 대출 잘 나온다는 바로 그분이시고, 어.
네, 그냥 막 나온다는 거예요. 네.
막 대출.
네.
그리고 간사에는 유명한 민경욱 의원,
여러분 이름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조선일보 편집국장 출신의 강효상, 그리고 네, 그리고 김진태, 전희경 의원이 위원으로
강효상. <laughs> 네.
아, 진상들만 모아놓는.
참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 이름을 기억하셔야 돼요.
봐봐.
박대출, 민경욱, 강효상, 김진태, 전희경?
친박이요?
그렇죠. 친박과 엠비 때 방송을 장악했던 자들입니다.
음.
그리고 종북 메카시를 확산시켰던 주 장본인들이고요. 사회 정의를 취재하는 데 있어서 방해했던 자들이거든요. 세월호니 천안함이니 모두 다. 그런데 그들이 한 곳에 모였어요.
아싸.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가들이, 가들이네.
네, 가들입니다.
근데 저는 계속 항상 배현진을 주목하고 있는데, 배현진은 이제 이 특위를 통해서 정말 화들짝 놀랄 겁니다.
네. 네.
정치가 이런 거구나.
그렇지.
이게 보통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노출되는 정치인들의 모습을 보면 이게 항상 정리되고 갖추어진 모습만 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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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현실에서의 정치는 정말 당이라는 곳은 당을 어떤 욕하는 게 아니에요. 당은 당원한테 임무만 주지 그 임무 외에는 아무것도 안 줍니다. 내가 해야 돼요. 내가 먹는 거, 이동하는 거, 입는 거, 이야기하는 모든 소요되는 비용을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현진은 거기에서부터 아마 멘붕이 올 거예요.
음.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가.
예.
이게 하, 한번 해보면서 나중에 지방선거 할 때 보궐선거 같이 하잖아요. 그때 배현진이 실제로 출마할지 안 할지 이번에 배현진이 한번 트레이닝을 겪으면서 깊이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이번 기회로.
그러니까 그 이명박근혜 정권의 방송 장악 그 기간 동안 가장 특혜를 받고 수혜받은 사람이 배현진이에요.
맞아요.
예, 예.
햇수로 팔 년, 이명박근혜 구 년이잖아요.
음.
그 시간 동안 그렇게 특혜를 받았던 자예요. 배현진이라는 이, 이분이. 근데 사실 나는 이 사람 목소리도 몰라. 내가 말했잖아.
음, <laughs> 예,
그들만의 리그에서 그렇게 특혜를 받다가 그래서 공정성이 심하게 의심되는 여러 가지 방송들의 주요 적폐 중에 한 명이었던 사람이 그 자리가 물러나면 이게 탄압이 돼버려요. 지금 그 면면들을 보면 지금 그런 거 있잖아. 막 박대출이네, 민경욱이네, 강효상이네.
이인호, 고영주.
예?
음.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자기들이 누릴 때는 그게 정상적인 거 공정방송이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겠냐. 그래서 공정방송이 아니라는 건 여러 가지 증빙들을 통해 나옵니다. 보도량, 뭐 어떤 기계적 균형이라도 뭐 지켜주려고 한 노력들.
예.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적폐 방송, 그러니까 표현도 좀 그렇다. 적폐란 말이 요즘에 하도 많이 쓰여가지고.
기레기 방송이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보도를 했던 그 장본인들이 정권 밖에서 그 자리를 내려놓으면 나는 이명박과 똑같은 구조예요. 그동안 정말로 죄송하게 생각한다. 어쩔 수 없었다. 조직원으로서 이렇게 내려놓고 자기 반성을 하기 시작하면요. 배현진도 또 다른 어떤 직책이 생길 거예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황제처럼 굴었던 바로 이분께서 자유한국당 들어가가지고 언론 탄압 받았다고 말을 하면 누가 믿겠냐고.
그런데 저는 그 전에 어쨌든 이, 이 조직에 새로 만들어진 조직의 구성원들을 보면 종교와 교묘하게 말려 있고요.
아까 권 피디가 말을 잘했는데 배현진 정도면요 사과하고요 다시 자기의 포지션을 맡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은 거기에 대해서 충분하게 용서할 수도 있어요. 배현진 정도는 하순이었으니까. 근데 저는 왜 이들이 한 곳에 모여있냐 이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들이 지하철을 타든 집에를 가든 지인을 만나든 동창을 만나든 부끄러움과 두려움, 그렇죠.
음.
두려움이 있겠죠. 그다음에 매일 대화 중에서 그들을 현재의 문재인 정부의 정책들, 적폐 적폐들을 얘기하면 이들이 대상이거든요. 그럼 거기에 거꾸로움, 뒤통수 가려움, 뭐 요런 곳이 굉장히 내면화시켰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그 이거를 저는 존재의 소멸 과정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다. 배현진이 전 당선될 리도 없고요. 단지 배현진이 아무리 성장해봐야 미래의 정미홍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됐거든요. 그런데 적폐 세력들이 완전히 핵심 코어들, 그러니까 상식을 완전히 비참하게 망가진 자들, 그렇죠. 그다음에 이들이 사회를 파괴하는데 공격수로 활, 활용했던 자들이 모여서 결국은 조금씩 조금씩 존재를 소멸시키는데 함께 몰살당하고 싶어서 지금 모여있다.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저는. 예.
배현진의 한 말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파업에 반대한 제 동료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부당한 일들을 온몸으로 감당해야 하는 처지가 됐다. 엠비씨 안에서 각자 생각과 의견이 존중받을 수 있는 자유는 사라졌다. 이런 현상이 비단 저희 방송사만의 문제는 아니었다라고 생각한다. 아, 그냥 쌍욕 한마디 하고 끝내죠. 이런 씨, 아이 진짜. 아네 씨. 알겠습니다. 교통방송 티비에스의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케이비에스 기자가 나와서 케이비에스의 미투 운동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자가 김어준에게 그런 얘기 한 거죠. 미투에 대해서 김어준 씨는 나는 그 상관없다 이렇게 하니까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한번 봐봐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 과정 속에,
음. 그렇죠. 그, 그 sentence가 문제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출연하신 그 케이비에스 내에 미투 운동 하시는 분들이 왜 교통방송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한 큰 기업에서 어디 골목 상권에 들어와가지고 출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과정에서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음. 음.
저는 뉴스공장을 사실 많이 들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못 듣는데 출연자들이 방송 협찬이라든지 이런 분들 이렇게 사명 고지해 주는 게 있나 봐요.
예.
그 일종의 전통 같은 거지.
음.
근데 그걸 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못한다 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방송국에 가면은요, 음, 그건 라디오 방송이라서 좀 다르겠습니다만 제작진들이 있는 곳, 뭐 티비 방송 같으면 부조가 있고요. 라디오 방송 같은 경우에 이제 부스 바깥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걸 안 한다고 하니까 약간 욕을 했나 봐요. 담당 피디가.
음, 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이제 교묘하게 겹치면서 그걸 옆에 듣고 있던 또 케이비에스 같이 따라온 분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분들이 그 상황을 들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담당 피디는 이제 직위 해제되고, 그리고 이제 그 박에스더라고 하는 기자는 지금 악플에 시달리.
뭐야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부스 밖에서도 피디는 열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대로 전달이 안 됐고 생방 불 들어왔는데 저딴 말을 해.
예, 예. 예. 음.
저는 그 상황이 너무 이해가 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들으면서도.
음.
근데 이제 문제가 됐었던 사실 그 발언은 박에스더가 나중에 했던 이야기인데 그게 이제 총수를 마치 뭐,
음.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예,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했다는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예.
저희가 남성을 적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고 남성분들 중에는 각오해라 라고 생각하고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혹시 공장장님께서도 조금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음.
그러면서 약간 김어준이 과거에 성추행을 저질렀던 게 아니냐라는 취지의 질문을 하는 거죠. 김어준이 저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 네.
단호하게 얘기했죠. 음.
근데 박에스더 기자가 그걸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어, 미투에서 취재를 해봐야겠는데요. 과연 그런 적이 없었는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도 들을 때 또 뭐야 이 말이.
취재하는 방식이었죠.
<laughs> 예.
네, 아니 그냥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 자리는 티비에스의 부스고 티비에스에서 자기들이 케이비에스에서 나온 건데 진행자를 그런 취급을 하면서 작은 도움이라도 이벤트 그 광고를 읽어주는 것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마치. 음.
그거 이런 상황이 됐는데.
아쉬운 게 티비에스 교통방송이 평소에 있는 공익 광고 외에는 광고를 못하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명절 연휴를 비롯한 정해진 날짜가 있어요. 그 정식으로 광고할 수 있는. 그래서 그때 출연한 게스트들한테 광고 협찬 멘트 있잖아요. 그거를 읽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일종의 뭐 암묵적인 협의, 작은 이벤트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평소에 계속 꾸준하게 이제 뉴스 공장을 들어오던 청취자 중에 한 명으로서 굉장히 좀 좋아 보였거든요. 게스트들이 뉴스 공장이 잘 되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협찬 멘트를 읽어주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그 당시 그 청취자들 이야기로는 케이비에스 기자들이 우리는 공영방송 소속이기 때문에 우리의 공영성을 해칠 수가 있어서 광고 멘트를 읽을 수 없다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뉴스공장을 잘 듣지 못하는데 공교롭게 제가 들었던 방송인 거예요, 이게.
음, 예, 예.
근데 당시에 분위기가 어땠냐면, 아니, 이 정도 이야기는 밖에서 다 사전 협의가 돼서 거기서 우리는 못 읽으니까 뭐 총수한테 읽으라고 하든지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막상 생방에서 우린 이렇게 하니까 못 읽는데요?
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듣는 사람도 할 거면 도대체 이 방송이 왜 나온 거야?
음,
라는 생각을 들게 했던 바로 그런 인터뷰였어요.
음.
김어준이 미투 운동과 관련해서 어, 멘트를 한 걸 이제 극우 언론들이 이제 굴절시켜서 계속 프레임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연속선상에 있었다는 데에서 위험한 질문이었다는 거예요.
음.
마치 사회적으로 지금 미투 운동을 김어준이 정치화시켜 가고 뭐 결국은 진보를 분열시키는데 악용할 거다라는 프레임이 완전히 굴절돼서 지금 극우나 저쪽에서는 다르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연속선상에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 박에스더 기자가 그 사람은 의도한 게 아니겠지만 결과적으로 사람들한테 어떤 남녀 대립 구도를 상정시켜버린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죠.
원래 자기는 그냥 농담으로 이렇게 던진 이야기였는데 그게 사실 김어준 총수라는 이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부채의식이 조금씩 있잖아요.
음, 음.
나꼼수로부터 시작한, 그래서 지금 이명박이 구속 직전까지 오게 된 이런 나꼼수 멤버들에 대해서 뭐 고마운 마음과 어떤 뭐라도 좀 지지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는 온데간데 없이 잠재적으로 너는 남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 뉘앙스를 꺼내버리는 순간 박에스더 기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미투 운동을 남성 대 여성의 구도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음. 있다라고. 음, 음. 뉘앙스.
음.
그러니까 듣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불쾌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예, 그렇죠.
그게 듣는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지
음, 음.
맞아.
미투의 본질하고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음, 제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제 입장에서. 첫 번째, 케이비에스 피디는 사실 티비에스가 되게 우스울 정도로 규모가 완전 비교가 돼요. 케이비에스 기자 입장에서 보면. 이런, 그런데 지금 방송 민주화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방송에 출연하고 이렇긴 한데 자기네들은 그런 약자에 대한 걸 다룰지를 못해요, 아직까지도.
시설 규모를 말하는 거죠. 음. 못했죠, 아직도.
그러니까 정말 군소 방송, 교통방송이에요. 서울시에서만 나가는, 서울에서만 나가는 교통방송이에요. 일종의 거만함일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연대 개념이 좀 있는 사람들이라 그러면 내가 도와줄게 해서 막 협찬도 일부러 해줄 수도 있고, 그거 안 하는 사람들이 이게 좀 사람의 가벼움, 또 박에스더라고 하는 특정 기자의 예전의 보도들, 노무현 대통령 때를 보면 또 노무현 대통령 비판 같은 거 엄청 하신 분들인데 지금 나오셔가지고
예, 예. 음.